민수기 이십일 장 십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은 그곳을 떠나서는 오봇에 이르러 진을 쳤다. 오봇을 떠나서는 이야바림에 이르러 진을 쳤다. 그곳은 모압 맞은편 해돋는 쪽 광야이다. 또 그곳을 떠나서는 세렛 골짜기에 이르러 진을 쳤다. 또 그곳을 떠나서는 아르논 강에 이르러 북쪽 강변을 따라 진을 쳤다. 그곳은 아모리 사람의 경계로 이어지는 광야이다. 아르논 강은 모압과 아모리 사이에 있는 모압 경계이다. 그래서 주님의 전쟁기에도 다음과 같은 말이 있다. 수바 지역의 와합 마을과 아르논 골짜기와 모든 골짜기의 비탈은 아르 고을로 뻗어 있고 모압의 경계에 다 있다. 그들은 그곳을 떠나 브엘에 이르렀다. 브엘은 주님께서 모세에게 백성을 모아라, 내가 그들에게 물을 주마 하고 말씀하신 바로 그 샘이 있는 곳이다. 그때 이스라엘은 이런 노래를 불렀다. 샘물아 솟아나라, 모두들 샘물을 노래하여라. 지도자들이 파고 백성의 원로들이 왕의 통치 지팡이들로 터뜨린 샘물이다. 그들은 그 광야를 떠나 맛다나에 이르렀다. 맛다나를 떠나서는 나할리엘에 이르고 나할리엘을 떠나서는 바못에 이르렀다. 바못을 떠나서는 비스가산 꼭대기 부근 광야가 내려다 보이는 모압 고원지대의 한 골짜기에 이르렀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나안 땅으로 행군했습니다. 이십 절에 간단하게 비스가산까지 나아갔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범죄하지 아니했습니다. 아마도 승리하고 기뻐했던 시간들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걸음씩 가나안을 향해서 나아갔습니다. 이제 곧 요단 동편을 점령하게 됩니다. 이어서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강 서편을 점령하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나아갔습니다. 수많은 난관과 시련이 있었을 것이지만 비스가산까지 갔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성령님의 인도를 따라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야 합니다. 원망하고 불평했던 백성들은 끝까지 인내하며 다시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죄를 지어서 징계당하고 이후로는 같은 죄를 반복하지 않았습니다. 범죄하고서 좋은 것이 없습니다. 지혜로운 자는 죄를 멀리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매를 맞을 일을 삼가는 것입니다. 술을 마시는 사람은 술을 마시고 속이 아프고 고생을 하고 나서 얼마 동안은 진저리를 치면서 술을 마시지 않습니다. 그런데 술꾼은 아침에 속이 쓰리다고 하면서 아침 해장한다고 다시 술을 마십니다. 그런 사람은 알코올 중독자입니다. 중독자가 아니면 한 달 정도는 술을 금합니다. 죄를 짓고 매를 맞으면 매 맞는 아픔으로 인해서 얼마간은 죄를 멀리합니다. 그런 면에서 징계는 유익합니다. 매를 맞고서라도 죄를 멀리해야 합니다. 십육 절부터 십팔 절에 하나님은 그들을 물 있는 곳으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들은 마음껏 물을 마셨습니다. 그들이 불평하지 않았습니다. 물을 마시며 갑절의 기쁨을 맛보았습니다. 승리하는 삶, 만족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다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십니다. 우리가 알지 못하고 구하지 못한 것도 하나님은 아시고 다 채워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분이심을 알기 때문에 미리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미리 염려해서는 안 됩니다. 원망, 원망하거나 불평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이런 하나님을 오늘도 만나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물은 성령을 상징합니다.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을 보내셔서 척박한 이 세상의 삶을 위로하시고 갈급한 이 세상의 삶에서 절망에 빠지지 않게 하십니다. 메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우리의 심령을 촉촉히 적셔주는 은혜를 풍성하게 베풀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면 성령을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위 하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에 우리 속에 들어오십니다. 그러나 성령 세례는 구하는 자에게 주십니다. 성령 세례는 사도행전에 나오는 오순절의 역사입니다. 성령 세례는 확신이 골자입니다. 성령 세례를 받아서 확신하는 것은 사람이 믿는 정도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입니다. 흔들리지 않은 확고한 믿음입니다. 성령 세례를 받아서 확신하고 열매 맺는 신앙생활을 하셔야 합니다. 십팔 절에, 십팔 절에 지도자들이 우물을 팠습니다. 하나님은 우물을 파서 물을 얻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 사람의 노력을 통해서 완성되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에, 하나님 말씀을 듣고 기도할 때에 영적인 생수를 공급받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께 순종해서 행해야 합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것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행해야 합니다.
십팔 절에 지도자들이 그 권한을 악용하지 않았습니다. 백성들의 시급한 문제였던 급수 문제를 해결하는 데 선용했습니다. 권한을, 지도자의 권한을 백성의 문제를 해결하는, 백성의 먹고 살고 마시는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선하게 사용했습니다. 권세는 백성들을 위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섬기는 자가 지도자입니다. 모든 권세자들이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가정의 어머니처럼 해야 합니다. 일을 맡은 모든 자들이 다른 사람을 섬겨야 합니다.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처럼 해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물이 나오는 곳에 정착하지 않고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계속해서 나아갔습니다. 하나님의 영적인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은 그 영적 은사를 체험한 것으로 만족하고 안주할 것이 아니라 우상과 불신앙으로 가득 찬 세상에 복음을 들고 나아가야 합니다. 천국 백성은 한없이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온전에 이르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을 아는 데 있어서도 한없이 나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서 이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이 천국 가는 방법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천국을 이루고 천국길을 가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사파와 공산당과 이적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런 일을 하는 정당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하는 자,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악법이 폐기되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담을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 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살리는 교회가 만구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옵소서. 가공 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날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가 막 청정국이 되게 하시며 국가부채, 한전과 가스공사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흑연과 자재 공급이 원활하게 하옵소서. 과일과 채소와 원유 가격이 안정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차고 넘치는 삶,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